나의 자녀야, 많은 걱정으로 괴로워하는 너를 보니 내 마음이 아프구나. 미리 앞서 걱정하느라 너의 모든 힘을 소진하지 말거라. 너는 언제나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단다. 걱정 대신 믿음을 택하거라. 너의 믿음을 적절히 사용하기 원한다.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그때가 바로 믿어야 할 때란다. 너의 소원이 이루어질까 전전긍긍하는 믿음이 아닌 너의 소원을 이루는 나를 믿거라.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을지라도 두려워 말거라. 내가 너를 반드시 책임지고 돌볼 것이다. 아무도 너를 도울 수 없다고 단정하지 말거라. 모든 사람이 너를 외면할지라도 내가 네 곁에 있다. 나 하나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이 시간을 견디거라. 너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. 사랑한다. 나의 자녀야.